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가장 요청이 많았던 레이븐 코인 한번 잡아줄 건데, 자, 업비트 지금 BTC에도 있는 코인이고, 지금 보시면 레이븐 자체가 지금 4일 연속 양봉 그려주면서 정말로 바닥부터 단기간 지금 70%가 넘게 급등 나왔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트위터에도 아무것도 없고, 그리고 뭐 코인니스에도 뭐 재료가 없는데 지금 레이븐 자체가 지금 펌핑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내가 레이븐을 지금이라도 매매해야 되는지 정말 많은 고민이 있으셨을 거라 생각해요. 하지만 레이븐도 엄연하게 이 RWA 대장으로서 차근차근 지금 온도, 뭐 폴리메시, 아발란체, 엘리시아 이런 종목과 함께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뭐가 있다? 상승 모멘텀이 살아있는 종목이고, 자, 레이븐은 제가 RWA는 정말로 많이 제가 어디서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정말로 많이 강조해드리는데, 자, 같이 보시면 자, 보이죠? 제가 정말로 자주 잡아드리는 RWA 테마는 이제 시작입니다. 자, 뭐 폴리메시, 온도, 아발란체, 뭐 센트리퓨즈까지 정말 여러 종목으로 제가 수익 먹여드렸고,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 뒷부분에 주목을 해야 되는 종목까지 제가 공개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께서 포트 구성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잡아드리는데, 자, 이번 영상도 다르잖아요. 레이븐이 단기간 70% 이상 엄청난 급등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그 다음 종목, 그러면 뭐 폴리메시, 온도, 아발란체처럼 단기간 100% 이상의 펌핑을 보여줄 수 있는 RWA 종목 많이들 찾을 거라 생각하는데, 제가 영상 말미에 이 종목 바로 공개해드릴 거고, 지금 레이븐의 숨겨진 호재를 저희가 포착했는데 이것까지 함께 RW 테마 함께 공개되니까 여러분께서 조금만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고, 그럼 그것을 공개하기 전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계좌 복구 이 프로젝트 간단히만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 전에 전부 다 무료예요. 전부 다 무료니까 가끔씩 댓글로 혹시 유료방인가요 하시는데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의심 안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보시면 자, 레이 어제 제가 잡아드렸고 랠리까지 잡아드려서 지금 보시면 레이와 렐리코인 고맙다고 저한테 정말로 많이 지금들 많이 얘기해 주시는데, 자, 레이, 랠리 두 종목 다 지금 50%에서 지금 많게는 120% 단기간 펌핑 나오다 보니까 정말 엄청나게 좋아하셨고, 저희가 이런 단타 종목까지 드리면서 레이븐 같은 종목 제가 바로 공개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면 제가 1월달부터 2월달까지 매겨드릴 수익률, 자, 델리심 종목으로 제가 220%, 월드코인 종목으로 154%, 더그래프 종목으로 90%까지, 이외에도 뭐 수이 종목, CA 종목 여러 가지 종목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이런 종목들로 최소한의 리스크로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딱 한 가지만 약속드리면 전부 다 무료라 그랬죠. 유료가 아니고 단 1원 한 푼 요구하지 않는데, 저희가 정말로 농담이 아니라 저같이 영상 찍는 사람은 정말 월급쟁이로서 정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셔야 저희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저 구독과 좋아요 눌렀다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에다가 링크와 비밀번호 공개 못 해드리니까 여러분께서 정말 좀 번거롭겠지만 레이븐 세 글자 딱 문자 보내주시고, 어디로? 위에 번호 010-9064-7244 문자 딱 보내주시고, 자, 많은 분들이 저 김프로의 이 무료 텔레그램 방 정말로 많이 원하셨는데 저희가 지금 보시면 입장 요청건만 35건이에요. 정말로 많이 원하시고 계시고, 제가 영상 설명란에 링크 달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요청 되시는 거고, 지금 앞에 보이시는 번호 010 9064-7244 지금처럼 레이븐 또는 복구를 문자로 보내시면 제가 문자와 번호 확인 후 바로 입장승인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사칭 및 광고, 아예 금품요구를 방지하기 위함이니까 까먹지 마시고 레이븐 딱 보내주시고, 여기는 오로지 저 혼자만 얘기할 수 있어요. 제가 여기다 뉴스 그리고 이슈, 추천 종목까지 저 김프로가 직접 잡아드리는 곳이니까 여기서 오시면 오히려 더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카톡방은 1300명이 넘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카페도 운영하고 있고 이제 채팅방도 운영하다 보니까 좀 느꼈는데, 여기서 한마디 하면 정말로 제가 잡아드린 뭐 랠리라든지 그리고 레이 종목 다 놓쳤다는 댓글도 몇 번 보였고, 그리고 좀 안타깝게도 이게 채팅 한 번이면 배터리가 나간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기는 오로지 저 혼자만 이렇게 조용하게 운영하고 있는 곳이니까 오셔가지고 자료 전부 다 무료로 받았으면 좋겠고, 자, 그럼 레이븐은 조금 더 보시면 레이븐은 딱 나오죠. 자, 지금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하는 비트코인의 하드포크에서 지금 탄생한 종목이다라고 나와 있는 거고, 자, 2018년에 출시된 레이븐코인은 자, 블록체인에서 토큰을 증권형 또는 수집품으로 발행할 수 있도록 하는 특별히 중점을 두고 있는 프로토콜로, 자, 비트코인 코드를 하드포크하여 생성됐다. 즉 여기서 대놓고 증권형 그리고 수집품 RWA에 굉장히 강점이 있다고, 그리고 가장 역사가 길다고 대놓고 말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 살짝 한번 내려볼까요? 내려보면 지금 바이낸스에서 21%, 그리고 바이박스에서 43%, 그리고 업비트 내에서 6%, 그리고 빗썸 내에서도 4.5% 정도 이렇게 꾸준하게 제가 수익 내드리고 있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얘가 시가총액이 높아요. 얼마요? 지금 살짝 내려볼까요? 얼마요? 정확하게 시가총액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고 지금 일주일 동안 34%가 넘게 펌핑 나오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종목 굉장히 좀 궁금해하셨고, 지금 얘가 더군다나 지금 업비트 내에 어디 상장돼 있어요. 자, 레이븐은 지금 보시면 정말로 엄청나게 펌핑했고 어디서 지금 BTC에 있는 애입니다. 자, 근데 얘가 어디에요? 원화마켓으로 지금 상장할 거라는 찌라시가 계속해서 저희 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찌라시 한번 잡아드릴 거고, 더군다나 제가 바로 지금 여러분께서 레이븐, 뭐 온도, 뭐 폴리메시 이런 종목 놓쳤다면 제가 종목 하나 잡아드린다 그랬죠. 자, 어떤 종목인지 같이 보시면 바로 이 종목 엑셀라예요. 자, 이 종목 보시면 얘도 어떤 종목이에요? 바로 RW 테마를 갖고 있는 빗썸에 상장해 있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보시면 지금 오히려 고점 찍고 쭉 하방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최근에 지금 일주일 연속 양봉 그려주면서 잘 올라오고 있고, 얘네가 지금 보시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지표 지금 상승봉이 61% 확률로 넘게 나와요. 더군다나 지금 이게 지금 거래량 터졌을 때를 제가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 초록색 박스가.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때 횡보할 때 오히려 세력들이 지금 들어왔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는 거고, 이런 거래량 터지는 건 개인이 절대로 못 만들어요. 이런 표시는 누가 오로지 세력 그리고 고래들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구간들 지금 보시면 하락할 때도 그리고 지금 물량 매집하고 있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근데 온도, 뭐 엘리시아 지금 아시겠지만 지금 폴리메시까지 얘네들 지금 150% 이상, 자 150% 이상 떡상했는데 지금 이 엑셀라 몇 프로 떡상했어요. 그래봤자 단기간 30% 떡상 못했습니다. 이럴 때 정말로 저점에 있을 때 이렇게 매매할 수 있는, 그리고 펌핑을 기대해볼 수 있는 종목이고, 더군다나 지금 61% 이상 정말 엄청난 펌핑 나올 가능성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레이븐 놓쳤던 분들 정말로 이 종목 한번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 종목 엑셀라 내가 매매 타점 앞으로 전망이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9064-7244 문자로 레이븐. 자, 문자로 레이븐 딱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저 김프로가 보고 있는 레이븐의 매매 타점, 가격 전략 전부 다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최소한의 리스크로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